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둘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음, 둘 다 헤드폰이 어디서 났을까? 나는 없는데. 겨울이 되면 헤드폰의 감성을 찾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나도 그렇다. 많은 헤드폰의 종류, 많은 디자인, 그리고 부담스러운 가격. 이렇게 좋은 가격이 보이면 미친 듯이 클릭을 해보지만 역시나 희망 고문만 하는 낚시 판매 글일 뿐 삼 초간 짧은 행복을 느낀 나의 모습. 이런 나의 모습을 아는 것인지 추운 겨울 속 따뜻한 불빛 같은 구독자의 선물이 왔다.
이거 봐봐요 여러분. 김부각이라는.
안녕하세요. 최근 큐시의 헤드폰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나왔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왜 구입 안 하셨나요?
순간 나는 이 새끼 뭐지? 라고 생각을 하였다. 그래서 제가 큐슈아처럼 말도 안 되는 물건을 추천해드리려 합니다. 보이시죠? 레노버 헤드폰입니다.
레노버.
김부각님의 선물은 거짓말이 아니었다. 정말 레노버였다. 헤드폰을 갖고 싶던 중 이런 나이스한 일이 생기다니. 김부각님의 추천에는 신뢰가 가는 이유가 있다. 첫째, 구만 팔로워가 있는 상점이라는 점. 둘째, 그곳에서 선정한 주목할 만한 브랜드 상점이라는 점. 셋째, 시팡이 판매하는 로켓 물건처럼 오 일 배송 물건이라는 점. 그리고 그렇다.
사천구백삼십오.
사천구백삼십오 주문에 천백이십사 리뷰, 별 다섯 개의 미친 물건이었다. 그리고 가격이 더 미쳤다. 십사 점 오이 달러. 환율로 계산하면 만 팔천사백 원 정도 하는 물건이다.
이걸 보고도 구입 안 하시는 건 아니죠?
제가 이걸 구입했는지 궁금해하지 마시고 가격만 보세요. 레노버입니다. 아무튼 저는 추천해드렸습니다. 성공은 당연한 거고 다른 분들도 구입하실 겁니다. 그럼 이만.
한번 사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일단 십사 달러니까 여러분들 성공하면 어떡해요? 바로 사야지.
여러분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아마 지금 영상이 올라갈 쯤은 새해일 텐데 저는 독감에 걸려서 앓다가 아직도 뭐 그렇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중요한 건 김부각님이 보내주신 이어폰, 아, 헤드, 헤드폰. 이 아저씨도 이 사람도 헤드폰을 쓸 때 저만 없었다는 거, 이 이어폰만 썼다는 거. 저도 겨울이어서 헤드폰 갖고 싶었는데 왔습니다. 나이스합니다. 김부각님 너무 감사합니다. 레노버 띵크 플러스 헤드폰 티에이치 텐이라는 겁니다. 저 샤오신 패드 있었잖아, 했던 거. 그것처럼 내수용이지 않을까. 저는 십사 달러에 샀는데 너무 좋아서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은 뭐 십사 달러에 못 구입하는 거죠. 어떻게. 뜯어보겠습니다.
와, 일단은 들어있는 거는 이 본체와 삼 점 오 억스 단자, C타입 충전기네요. 그리고 설명서까지. 좀 뭔가 이렇게 금방 좀 부러지게 생겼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십사 달러니까 뭐.
한쪽에는 레노버의 마크가 있고 반대쪽에는 띵크플러스라고 적혀있다. 다리는 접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보관할 때 좋을 것 같은데 힌지 부분이 너무 흐물흐물해서 마치 백 번 정도 접었다 폈다 하면은 더 이상 고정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리고 생각보다 헤어밴드의 부분 탄력이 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만 원도 안 되는데 이 부분이 실리콘처럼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이어패드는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데 좀만 쓰다 보면 가죽이 갈라져 뺨따구에 붙을 것 같다. 뺨따구에 가죽이 붙으면 교체를 해야 하는데 이 헤드폰의 내구성보다 튼튼한 본드질로 패드가 붙어있다. 한쪽에는 삼 점 오 억스 단자와 C타입 충전선이 있고 그 아래쪽에는 온오프 스위치와 터치가 아닌 볼륨 버튼이 있다. 버튼의 느낌은 다이소의 씨가 더 좋았다. 그래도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 용서할 수 있다. 그리고 배터리는 삼백 밀리암페어의 이 점 오 시간 풀 충전으로 아홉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그렇게 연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와,
그곳의 언어가 참 거슬린다. 다행히 연결 소리는 중국어가 아닌 깔끔한 알림음이었다.
이게 늘어나나? 어! 이 조절도 돼, 조절되네. 아, 음악 한번 들어볼게요, 음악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다. 이 나이스한 가격에 양심도 없이 고퀄의 음질까지 바라지도 않는다. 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저 평범한 음질만 나오면 되는데, 그 음질만 나오면 되는데 이 김부각, 이, 이 새끼. 김부각 그 자식이 보내준 이 헤드셋 물속에서 듣는 기분이 든다. 아이폰에 연결을 해봐도 갤럭시의 이퀄라이저를 만져봐도 먹먹하다. 그래도 무선보다 유선이 더 좋을 수도 있다. 이게 뭐지? 출력이 줄어들었다. 베이스마저 작아졌다. 이 축구 게임의 매력은 뻥뻥 공을 차는 소리인데 그 소리마저 없다.
공소리가 아예 없는데요?
공들이 없어요.
왜 없지?
어? 이거 컴퓨터인데 왜 먹혀 이거?
아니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아니 컴퓨터 이거 왜 먹혀 이거? 이거 난이도 초보인데?
게이밍 헤드폰의 중요성을 알게 해준 당신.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 애매하다 정말. 소리는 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전화통화도 해보았다.
녹음 좀 해주면 안 돼요, 그거? 잘 들리나요?
어떻게 들리냐면은 아, 말 들리 말 들리나요?
끊긴다는 말인가요?
끊기는 게 아니라 그 음이 고음 부분이 없어가지고 저음 부분만
목소리는 웅웅 울렸지만 기능은 해서 더 애매하다. 모든 게 다 애매한 물건이다. 차음 따위는 없다. 발음 소리가 들어온다. 근데 디자인은 나쁘지가 않다. 지금 마음 한구석에서 망치가 부르는데 가격을 생각하면 너무 애매하다. 배터리는 음악 볼륨 삼분의 일로 한 시간 반에 이십 퍼센트가 달았고 이렇게 며칠을 걸어다녔는데 끊김은 딱 한 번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 삼십 분씩 걸어다녔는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지금 얼굴이랑 허벅지랑 되게 춥거든요. 근데 귀는 안 추워요. 귀는 안 춥습니다. 이거 귀마개였어요.
그렇다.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 음악도 나오고 전화가 되는 귀마개를 만 팔천 원에 구입했다. 당장 큐씨알을 구입해서 비교해보시지만 배송이 안 온다. 여러분들도 이 추운 겨울 레노버 티에이치 텐 귀마개와 함께 했으면 좋겠다.